짭플 펜슬에 대해서는 처음에 엄청 부정적이게 봤거든요. 에이, 애플 쓰는데 그래도 정품을 써야 제값하지 라는 생각도 하고 쪽팔리게 무슨 짜플이야? 자존심도 부리긴 했는데 솔직히 이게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짭플 펜슬을 저만큼 이렇게 많이 직접 사보면서 테스트해보고 추천을 할까 싶은데요. 알리도 사보고 구조독도 사보고 쿠팡에서도 사보고 최종적으로 추천하는 짜플계의 끝판왕 디에스엠 펜슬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정품이고 이게 디에스엠 펜슬인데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죠. 아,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아이패드 사면 폴리오 케이스 필요하지, 블루투스 키보드 필요하지, 욕심 많이 내면 매직 폴리오 케이스도, 아, 매직 키보드도 솔직히 할 말이 많긴 한데 나중에 제가 가성비 매직 키보드도 하나 소개드릴게요. 그리고 에어팟까지 사다 보면 진짜 노트북 가격은 가뿐히 밟아버리는데요. 애플 펜슬의 활용도가 진짜 일러스트 작가처럼 엄청 많이 쓰는 게 아니라면 정품 펜슬을 사기는 애매하기를 넘어 너무 오버스펙으로 비싼 편인데요. 필기를 적당히 하거나 특히 요즘 학생들도 아이패드를 다 쓰는데 이런 분들에게 오히려 짭플 펜슬이 너무 좋다고 느껴져요. 일단 가격이 압도적인데요. 삼만 팔천팔백 원으로 진짜 오만 원도 하지 않는 가격인데 정말 신기한 건 필압 빼고 다른 기능이 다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펜을 기울이면 각도를 인식하는 틸트 기능이 되는데요. 한번 보세요. 정말 잘 되죠. 총 다섯 가지 각도를 지원해서 정품이랑 다를 게 전혀 없고요. 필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손바닥 부분이 화면에 닿아 필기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palm rejection이란 기능으로 손바닥 인식을 무시해 오류를 완벽히 제거해주는 기능이에요. 심지어 정말 웃긴 건 정품보다 충전 부분에서는 앞서는데요. 애플펜슬 이 세대는 무선 충전만 되고 애플펜슬 C타입은 유선 충전만 되잖아요. 그런데 디에스엠 짜플은 무선 충전은 물론이고 여기 머리 부분에 캡을 제거하면 C타입 포트가 있어서 유선 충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아이패드 호환 모델 범위가 진짜 넓은데요. 정품은 펜슬에 따라 급 나누기를 해서 좀 짜증났는데요. 디에스엠은 이런 거 없이 이천십팔 년 이후 출시한 아이패드는 다 된다고 보면 됩니다. 참고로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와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가 출시되었잖아요. 이 최신 아이패드 모델은 펜슬 기능은 완벽히 호환되지만 무선 충전이랑 자석 부착은 호환이 되지 않아요. 현재 짜플 펜슬에서는 최신 아이패드에 무선 충전까지 되는 짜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에스엠에서는 이렇게 휴대용 케이스를 함께 제공해준다고 하는데요. 무선 충전이 지원되지 않는 아이패드 유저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가방에 아이패드를 넣고 다니면 펜슬이 떨어져서 이렇게 펜슬을 가리거나 아예 떼고 다니기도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펜슬 전용 케이스에 휴대를 하면 기스도 안 나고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으니 정말 편해요. 게다가 현재 이벤트로 메탈 펜촉 두 개와 기본 펜촉을 무려 네 개까지 받을 수 있어서 지금 구매하면 정말 개이득이에요. 참고로 제가 애플펜슬 이 세대 펜촉이 호환되나 테스트를 해봤는데 문제없이 잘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펜슬 추가 기능은 여기 머리 부분을 한 번 누르면 홈화면 가기, 두 번 누르면 모아보기가 가능해요. 정품은 이 부분을 탭하면 단축키를 쓸 수 있었는데 저는 정품을 쓸 때 오히려 이 기능은 불편해서 끄고 사용해서 쓸모가 없긴 했어요. 만약 아이패드를 샀는데 애플펜슬 가격이 부담스러워 고민 중이시라면 꼭 한번 참고해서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